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포인트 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절에 주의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부사절에 주의하라. 근데 이 부사절인데 어떤 부사절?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즉 케이스 일에서 또는 케이스 이에서 나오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든지 혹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접속사와 주어 동사 혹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 문장에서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접속사 주어 동사, 이 부사절의 이 접속사의 종류가 시간을 나타낸다든지 혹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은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 자리에 when, 뭐뭐 할 때란 뜻이겠죠. 또는 while, 뭐뭐 하는 동안, 또는 before, 뭐뭐 하기 전에, 또는 after, 뭐뭐 한 후에, until, 뭐뭐 할 때까지, 혹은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혹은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이라는 표현 나오고 주어 동사의 형태가 나와 있을 때 이 주어 동사가 미래의를 나타낼 때 뭘 쓰지 않는다? will이라는 미래 시제를 나타내지 않고 뭘 써줘야 된다? 현재 시제를 나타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when이라는 녀석이 다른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도 있어요. 조금 이따가 말씀 다시 한번 드릴 거고요. 자, 문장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What will happen? 무엇이 일어날 것인가요? When the world's largest volcano erupts, will erupt again. 자, 세계에서 가장 큰 화산이 다시 폭발하게 된다면, 폭발했습니까? 아직 안 했죠. 미래에 폭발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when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뭐뭐 할 때라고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절에서 미래의 사건을 이야기하지만 뭘 써줘야 된다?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여기서 꼭 아이들이, 학생들이 잘못 판단하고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오케이, 현재 시제를 쓸 거야 해놓고 뭘 써버리냐면 erupt라는 동사 원형을 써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앞에 나와 있는 Volcano는 삼 인칭 단수형이기 때문에 뭘 붙여야 된다? 반드시 s나 es를 동사에 붙여줘야 된다. 실제로 밑줄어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줘버리냐면 이 자리에다가 will erupt라고 주지 않습니다. 실제로도 erupt라고도 주지도 않습니다. 뭐라고 줘버려? 방금 이야기했던 erupt라는 표현을 써놓고 맞냐 틀리냐라고 나와 있는 경우가 제일 많다라는 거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현재 시제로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됐습니까? 자, 여기 나와 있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시간의 부사절, 이 정도의 녀석이 나왔고 그리고 이 주어 동사의 내용이 미래의 일을 나타낼 때 우리는 미래 시제가 아닌 현재 시제를 써줘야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중에 주의해야 할 아까 이야기했던 when이라는 친구가 나왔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건 정리 좀 한번 하, 어, 하면서 이야기를 다시 나눠볼게요. 자, 이 will, 어, when이라는 표현이 어, 방금은 부사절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해석했습니까? 주어가 동사할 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녀석은 우리가 무슨 절? 부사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when이라는 친구가, 이 접속사가 명사절을 이끌 때가 있습니다. 다시 명사절을 이끌 때가 있다라는 거죠. 가장 많이 쓰이는 경우는 목적어절을 이끄는 경우입니다. 다시 뭘 이끈다? 목적어절을 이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때 대부분의 이 몇 가지 표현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첫 번째 ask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Ask 다음에 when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입니다. 언제 주어가 동사할지를 묻는다. 자, wonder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궁금해하다라는 표현이겠죠. 언제 주어가 동사할지를 궁금해한다 또는 알고 싶다라는 표현, 또는 not know, 알지 못한다, 언제 주어가 동사할지를, 혹은 be not sure 또는 be sure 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확신하지 못한다, 뭐 certain도 쓸 수 있겠죠. 자, when 주어 동사, 언제 주어가 동사할지를 뭐 물어본다, 궁금해한다, 안다, 모른다, 확신한다 또는 확신하지 못한다, 이런 표현으로 해석이 될 때입니다. 내가 방금 여기 나와 있는 when을 어떻게 해석했죠? 언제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랬을 때 뒤에 나와 있는 주어 동사의 시제가 미래 시제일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이때는 그냥 미래 시제를 써주시면 됩니다. 문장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아래 일, 이, 삼 번 문제 있을 겁니다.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보이십니까? As soon as라는 표현 나와 있죠. 이럴 때는 상관없습니다. 어, as soon as the schedule is fixed, will be fixed, I will call you. 자, 내가 너에게 전화할게 라고 나와 있어요. 뭐 하자마자? 스케줄이 고정되자마자, 확정되자마자. 아직 확정 안 됐어요. 미래의 일은 뭘로 표현한다? 현재 시제로 표현한다. 하지만 이 번 별표 한번 쳐놓고 이야기해 봅시다. 이 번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사절이 아니라 명사절을 이끌 때 이야기입니다. I wonder, 나는 궁금해합니다. 여기 있었죠? 궁금해합니다. 언제 교수님이 돌아오실지. 뭐로부터? 그 여행으로부터. 미래의 일이죠. 네, 이때 이 when을 제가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언제라고 이야기했죠. 이럴 때는 뭘 써준다? 그냥 미래 시제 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 뭘 물어볼 줄 알겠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네, 동사의 현재 시제를 써줍니다. 미래 시제일 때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번 같은 경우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가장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 중에 하나겠죠. 왜요? 여러분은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글을 뒤틀어서 이 번 문제 같이 어 부사절이 아니고 명사절을 이끌 때는 어떤데? 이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삼 번 문제 볼게요. By the time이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자, 내가 집에 도착할 때쯤 나는 나의 가족은 will have finished the meal. 식사를 끝마쳤을 것이다. 내가 집에 도착하지 아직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will arrive라는 시제는 뭐로 바꿔야 된다? 네, 동사 현재 시제로 바꿔줘야 된다. 어떻게 해요? arrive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겠죠. 똑같은 부분이 바로 케이스 투에 적용이 됩니다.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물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은 몇 개 없습니다. if라는 표현 있죠. 만약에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겠죠. 만약에 주어가 동사한다면 이와 비슷한 녀석이 unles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만약에 주어가 동사하지 않는다면 이란 뜻이 있고요. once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 이라는 뜻으로 이야기하면 되겠죠. 또 as long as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as long as라는 표현은 주어가 동사하는 한 이란 뜻으로 사용이 되고요. In case 주어 동사 형태도 굉장히 잘 쓰이는 표현입니다. 주어가 동사할 경우를 대비해서. 물론 전부 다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이 주어 동사가 뭐일 때, 미래 시제일 때는 뭐로 표현해 준다? 현재 시제로 표현해 주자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아까처럼 when이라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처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와 비슷한 것이 접속사 if입니다. 이것도 역시 명사절을 이끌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볼게요. If the weather is good, will be good, he will arrive in 여의도 on August fifteenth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는 도착할 것입니다. 여의도에 팔월 십오일에 날씨가 좋다면. 날씨가 좋다라면 이라는 뜻은 조건을 나타내는 말인지 알겠죠? 여기서 if라는 표현이요. 그리고 나서 날씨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아직 몰라요. 미래의 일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의 시제는 뭘로 표현해 주는 게 맞다? is라는 현재 시제로 표현해 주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 한번 할게요. 하지만 접속사 if가 명사절을 이끄는 경우가 있다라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명사절 접속사 if라는 표현 어떻게 뭐와 같이 쓰인다? 네, ask라는 표현 같이 쓰입니다. 묻다라는 표현입니다. 아까 똑같죠? 또는 wonder이라는 표현입니다. 궁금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또는 not know 또는 be not sure. 마저 써볼까요? 이런 녀석과 if 주어 동사의 형태가 이어졌을 때입니다. 여기서 if는 해석을 어떻게 해준다? 뭐뭐 인지 아닌지. 다시 뭐라고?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if절과 명사절 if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if는 해석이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녀석들 보이면 아, 뒤쪽에 나와 있는 명사절 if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을 해야 되고 여기 나와 있는 동사는 만약에 미래 시제라면 그냥 미래 시제를 써줘야 된다라는 표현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문장 일 번, 이 번, 삼 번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If you leave, if you will leave Friday evening, you can come back Sunday evening. 자, 만약에 당신이 금요일 어, evening에 저녁에 떠난다면 이라고 나와 있죠. 당신은 일요일 저녁에 도착 올, 돌아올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아직 떠난 거 아닙니다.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뭐로 표현해 준다? If 현재 시제로 표현해 준다. 이 번도 볼게요. The post office, 그 우체국은 won't accept the package. 그 패키지를, 그 소포를 받아들여 주지 않을 것입니다. Unless라는 표현 나와 있죠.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You seal, you will seal it securely in a proper box. 적절한 상자에 안전하게 봉하지 않는다면 이란 뜻이겠죠. If, unless you seal이라고 가시면 되겠죠. Unless는 어떤 뜻이라고요? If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if절로 바꿔볼까요? unless절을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If you Will not 아닙니다. 현재 시제죠. 어떻게? Don't steal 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삼 번 별표 쳐놓을게요. 아까처럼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나는 생각합니다. I'm the right person for the job. 내가 그 일에 적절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나는 밑줄 쳐올게요. I'm not sure. 확신하지 못한다. If라는 표현에서 어떻게 한다? 만약에 아니죠? 뭐뭐 인지 아닌지. They will offer it to me. 그들이 나에게 그것을 제안할지 아닐지를 확신하지 못한다. 여기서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 시제는 뭐로 그냥 표현해 줄 수 있다? 미래 시제로 표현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페이지 포인트 exercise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 있을 겁니다. 자, 접속사의 종류에 주의해 주시고 if 그리고 혹은 when이 어떻게 쓰였냐 이 정도까지 판단해 주시면서 문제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봅시다. 자, 볼게요. If you see, if you will see a sign with a knife and fork. 당신이 만약에 나이프와 포크의 표지판을 본다면 you will find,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If라는 조건의 접속사와 현재 시제가 연결되는 부분이겠죠. 본다면 당신은 장소를 찾을 겁니다. 어떤 장소입니까? 당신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장소를 찾을 겁니다. 자, 이 번 볼게요. Because of the last year's dominating performance. 지난해에 압도적인 그러한 성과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축구 팬들은 궁금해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동사 형태 밑줄 치을게요. Wonder이라는 표현 나와 있죠. 여기 뒤에 if 나와 있어요. 여기서 해석 어떻게 한다? 다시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뒤에 나와 있는 시제는 어떻게 써준다? 그냥 미래 시제를 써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스페인이 월드컵에서 올해의 월드컵에서 다시 우승할 수 있을지 아닐지라는 표현이겠죠. 삼 번입니다. Audience members who arrive after the concert begins will begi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밑줄 쳐놓으셔야 될 겁니다. After이라는 표현 나와 있어요. 자, 가로칠게요. 관객들인데 어떤 관객들입니까? 도착하는 관객들입니다. 콘서트가 시작하고 나서 도착한 관객들은 will be asked, 요청받을 것입니다. To wait, 기다리라고. To be seated, 뭐 되기 위해서? 착석하기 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after 네, begins라는 현재 시제로 써줘야겠다. 사 번입니다. Once라는 말 보이죠? 조건의 접속사죠. 일단 당신이 냄새를 맡아본다면 뭐에? 이 맛있는 이 마늘의 향을 맡아본다면 당신은 그것을 잊지 못할 것이다. 아직 안 맡았죠? 미래의 일이니까 현재 시제로 표현해준다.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If I fall down at home and cannot get up. 만약에 내가 넘어져 가지고 일어날 수 없다면 나의 강아지는 짖을 것입니다. Until 뭐 할 때까지란 뜻이죠. 어떤 사람이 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올 때까지 현재 시제로 받을 수 있겠죠. 육 번 나사는 언급했습니다. 인류는 생존하지 못할 것이라고 아주 오랫동안요. Unless라는 조건의 접속사가 나와 있습니다. 부사절입니다. We make it to Mars. 우리가 뭐 하지 않는다면, 화성으로 가지 않는다면 이란 뜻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칠 번입니다. It is advisable before your arrival to the conference. 자, 가로 한번 쳐버릴게요. 당신의 도착 전까지, 회의에 도착 전까지 가주어 it, 진주어 to ask, 밑줄 ask입니다. 뒤에 if라는 표현, if the inviting situation or the company 하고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서 나와 있는 if절은 해석 어떻게 한다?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해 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뭐 미래 시제로 받아줄 수 있다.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었죠. 팔 번입니다. 팔 번, 구 번 어법상 올바르면 O, 어색하면 X하고 고치세요라고 나와 있어요. 밑줄 쳐놔야겠죠. As long as 보이십니까? 사람들이 will continue to generate trash 보이십니까? As long as라는 이 시간의 접속사는 뭐와 같이 쓰인다? 미래 시제를 뭐로 표현한다? 현재 시제로 표현해줘야 된다. continue라는 표현으로 써줘야 되겠죠? 구 번입니다. No one knows for certain. 밑줄 쳐놓을게요. 확신하지 못합니다. When이라는 표현, 여기서는 명사절을 이끄는 언제라는 접속사로 쓰였겠죠. 하와이에 있는 K 화산이 will erupt, erupt 보이십니까? 언제 분출할지 맞는 말이겠죠. 이 명사절 when이 있으니까요. 십 번 볼게요. 당신의 귀하의 주문은 your order will be shipped, 배송될 것입니다. 됐어요. 뭐에 의해서? 항공속달로라고 나와 있죠. 뭐뭐 하는 즉시, 그 물품이 저희 창고에 도착하는 즉시, 뭐뭐 하자마자라는 표현 써줄 수 있겠네요. 같이 써볼까요? As soon as 그 물품이 the item 도착하는 즉시, 아직 도착 안 했죠. 미래의 일이지만 뭐로 표현해 줘야 된다? As soon as 때문에 현재 시제로 표현해 줘야 되겠죠. Arrive 그대로 쓴다? 아니죠. The item 단수니까 arrives. 맞습니까? 어디에요? 우리 창고에요. In our warehouse.
이렇게 써주면 완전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As soon as라는 표현과 현재 시제 arrive 아니고 수의 일치해서 arrives까지 같이 봐주시면 되겠죠.